지금 미키마우스를 이용해서 자신의 표현을 보여주고 있는 갤럭시 S9 AR 이모지 기능을 보시고 있습니다. 그러면 S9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iffu입니다. 저는 지금 갤럭시 S9 언팩 현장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갤럭시 S9이 어떻게 공개되었는지 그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금 hands-on 섹션에서 지금 갤럭시 S9 모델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도 제품에 가까이 가서 어떤 제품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세 가지 모델 중에 두 가지 모델이 갤럭시 S9 플러스 모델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모델이 갤럭시 S9 모델입니다. 두 모델은 그 전면 디자인은 갤럭시 S8 모델과 거의 비슷한데 후면은 좀 달라진 걸 볼 수 있죠. 바로 지문인식 센서가 모두 카메라 아래쪽으로 이동을 했고요. 그리고 갤럭시 S9 플러스 모델은 dual 카메라가 탑재가 됐습니다. 그 지문인식 센서가 아랫단으로 이동을 했고 카메라와 지문인식 센서 사이에 그 디자인이 블랙이 아닌 다른 컬러가 적용돼서 좀 더 그 제품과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를 확인할 수 있고요.
This we can't really test here because we don't have a bunch of coins or water or something to slow down to 960 frames per second, but you're going to want to try this if you have this. This makes about 2 seconds of video from 0.2 seconds.
보시는 것처럼 미드나잇 블랙까지 해서 총 4가지 색상이 글로벌로 출시가 되고요. 이 중에서 오키드 그레이 색상을 제외하고 3가지 색상이 국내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And we're going to set up face recognition first.
갤럭시 S9 모델이 제공하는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AR 이모지라는 기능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사람의 얼굴을 촬영을 한 뒤에 다양한 표정,
So, as you know, with the iPhone 10, you have this notch up at the top around the side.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표정은 물론이고 지금 스킨 머리 색깔, 그리고 머리 모양, 그리고 안경 등을 설정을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The Galaxy S9 has a curved display where the sides of the phone kind of fall off. So you don't really understand about this is that it has to be very good at finding the borders of the foreground subject.
네, 그래서 셀피 카메라를 찍을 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제 이모지가 나오게 하는 그런 기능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모지는 다양한 메신저 등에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And the Galaxy S9 actually does a really good job of this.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본인을 미키마우스 등으로 변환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갤럭시 S9을 사용하신 분들은 굉장히 재미있는 커뮤니케이션 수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The edge of his hair, the background is blurred. That is very hard to do. Samsung did a very good job of that. And we'll have to test this against the
지금 미키마우스를 이용해서 자신의 표현을 보여주고 있는 갤럭시 S9 AR 이모지 기능을 보시고 있습니다. 네, 갤럭시 S9 모델이 제공하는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슈퍼 슬로모션 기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촬영한 게 굉장히 느리게 지금 슈퍼 슬로모션으로 보이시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의 영상을 굉장히 느리게 보이게 재생할 수 있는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촬영한 슈퍼 슬로모션 영상을 루프, 그리고 reverse, 거꾸로 돌린 거죠. 스윙 등의 기능 효과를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루프는 계속 도는 거고 reverse는 보시면 영상을 거꾸로 돌리는 형태로 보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reverse 시키는 거죠.
네, 오늘은 이렇게 삼성 언팩 2018에서 만나본 갤럭시 S9 그리고 S9 플러스 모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한국으로 돌아가면 unboxing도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내일부터 MWC 2018이 시작되기 때문에 유튜브를 구독하시면 갤럭시 S9 unboxing 그리고 MWC 2018을 통해서 공개되는 다양한 제품들의 소식도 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많은 분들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갤럭시 S9 언팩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